해외에서 인기 폭발. 은퇴하고도 돈 벌고 사람 만나고 여행까지. 지금 육십 대가 열광하는 해외 인기 직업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지역 투어 해설사입니다. 구독 누르고 시니어 꿀팁 누구보다 빠르게 챙기세요. 유럽, 일본 시니어들이 직접 지역 가이드로 나서 관광객과 소통하며 제이의 인생을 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매력적인 직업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바로 문화관광해설사라는 이름으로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첫째, 문화관광해설사는 어떤 일을 할까요? 우리 지역의 역사, 문화, 명소를 국내외 관광객에게 알기 쉽게 해설하는 역할이에요. 관공서 연계로 활동하며 문화행사나 투어에서도 자주 등장합니다. 둘째, 어떻게 준비할 수 있나요? 지자체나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운영하는 양성과정을 수료하고 면접 및 평가를 거쳐 위촉됩니다. 육십 대 이상도 충분히 도전 가능하며 무료로 진행되는 곳도 많아요. 셋째, 활동 무대도 다양합니다. 관광안내소, 문화유적지, 지역행사, 외국인 체험 투어 등 지속적인 활동 기회가 많고 일부는 활동비도 지원됩니다. 경험과 지혜가 곧 경쟁력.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해보세요. 화면 두 번 톡톡 두드리면 언제나 당신을 응원하는 그림이 뜹니다. 행복정보 채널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시니어 트렌드를 만나보세요.